지구에는 아직도 우리들이 모르는 수많은 사실들이 존재합니다. 과학기술이 발달한 21세기인 지금도 풀 수 없는 불가사의한 상황들은 여전히 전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데요. 피라미드를 어떻게 건축했는지, 공룡은 정확히 어떤 일로 멸종이 되었는지, 지구와 생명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태양은 왜 고열로 불타고 있는지, 달은 언제 생긴 것인지, 우주는 얼마나 넓은 것인지 등 이러한 궁금증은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아있죠. 그리고 외국인들은 한국도 미스터리한 나라라고 말하는데요. 한국의 소프트파워가 강해지기 전까지는 아시아 하면 일본과 중국만 떠올렸지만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관심을 가지게 되고 한국을 알아보니 외국인들은 깜짝 놀랍니다. 해외 커뮤니티나 유튜브에 한국 관련된 영상들을 검색하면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주제는 한국의 성장이나 한국인의 특별한 성격과 행동 등입니다. 또는 한국에만 있는 편하고 빠른 시스템 등이 많은 외국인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작년에 올라온 하나의 영상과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한국을 두고 많은 외국인과 한국 사람들도 자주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선진국이라 부를 수 있는 부유한 나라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말을 말 그대로 본다면 반은 틀린데요. 당시에 아프리카 몇 나라는 전쟁으로 폐허가 된 한국보다도 경제적으로 몰락했었습니다. 그러니 세계에서 가장 경제가 황폐화된 나라 1위까지는 아니었지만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못 살던 나라 중 하나에서 객관적으로 선진국이라고 부를 수 있는 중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한다면 틀린 말이 아니죠. 그만큼 한국은 1900년대 초에는 일본으로부터 수탈을 당했고 1900년대 중반에는 내전이 발생했고 전반적인 인프라나 국가 기반이 될 수 있는 시스템과 건축물들이 파괴되어 당시 한국이란 나라는 허허벌판이라고 불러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70년 전 한국 사진을 외국인들에게 보여주면 아무도 믿지 못할 만큼 성장했습니다. 이를 두고 글로벌 커뮤니티에도 한강의 기적은 왜 특별할까? 라는 주제가 올라와 외국인들이 토론을 벌이기도 했으며 유튜브에서는 한국은 어떻게 가난한 국가에서 부자가 되었을까? 라는 영상으로 외국인들이 자신들의 견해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게 있다면 일정 수준의 경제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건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중진국 함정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과거 한국보다 훨씬 더 부유했던 나라의 경제가 멈추고 이윽고 한국에게 추월된 국가 중 대부분은 이 중진국 함정에 빠져 경제성장이 완전히 느려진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최근 국가의 경제에 관심이 많은 이들에게는 핫할 수밖에 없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주제에 대한 글 중에서 댓글이 1000개 이상 달린 글이 있는데 먼저 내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는 한국이 어떻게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일주일 동안 한국 역사를 공부하고 일본과 중국에 대해서도 공부했지만 여전히 한국이 가난을 어떻게 해결한 건지 이해를 못했다. 한국에서 6년간 살았던 아는 형한테 이것에 대해 물어봤지만 그도 대답을 하지 못했다. 한국은 이것을 매우 철저하게 감추고 있는 것일까? 지리적으로 한국은 일본, 중국, 러시아 강대국들의 사이에 홀로 있기 때문에 가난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 이 강대국들이 한국에게 친화적이냐고 물으면 그것도 반대야. 사상 자체가 다른 것이니까. 오히려 한국의 발전을 앞다투어 막겠지. 그리고 한국은 땅에서 특별한 자원조차도 나지 않아. 한국은 외교상 조금이라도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자국의 이익을 위해 행동했을 거야. 물론 내전이 끝난 이후 미국의 도움들도 분명 있었을 거야. 하지만 미국의 도움을 받은 나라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여러 나라들이 있지. 그러나 미국의 마셜 플랜이나 경제 지원을 받은 나라 중 세계대전 이전부터 전통적인 유럽의 선진국을 제외한다면 지금의 한국과 비슷하거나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들이 있을까? 한국의 경제성장이 놀라운 이유는 미국처럼 땅이 크지도 않고 내전으로 산업 기반과 기술력 모두를 상실했어. 또한 내전의 결과가 결국 분단이었지. 북부에 있는 공업시설은 북한이 가지고 갔었고 결론적으로 한국은 1955년부터 2021년까지 불과 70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밑바닥에 가까운 상태에서 지금 수준만큼 성장한 거야. 심지어 가장 먼저 산업혁명이 일어난 유럽보다 더 빠른 경제성장을 이뤄냈어. 어떤 나라도 1953년 전후 한국의 모습을 보고 현재의 한국만큼 성장해 보라고 한다면 자신있게 손댈 수 있는 나라는 없을 거야. 미국조차도 말이야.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일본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알아야 해. 일본인 친구와 이것에 대해 이야기했을 때는 한국을 여러 분야에서 도와줬다고 말했지만 나는 반대로 일본은 꾸준히 한국으로부터 탈취를 했을 거라 생각하거든. 두 번째는 중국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인데 이것 또한 일본과 크게 다르지 않겠지. 세 번째는 한국이 무엇을 했는가를 알아야 돼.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니? 나와 다른 생각이 있다면 나에게 알려주라. 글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그럼 과연 외국인들은 한국의 경제성장을 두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와 관련된 해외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라인강을 제외한 다른 모든 강들을 초라하게 만들었어. 정작 한국인들은 한국을 가난한 나라라고 말한다. 대체 어디까지 성장하기 위해 스스로를 세뇌하고 있는지. 무서운 사람들이야. 이탈리아 정도면 충분하잖아. 한국은 수세기 동안 국가로서 존재해왔어. 마지막 왕조인 조선은 500년간 지속되었고, 그로 인해 한국인들은 자신의 나라에 대한 애국심이 강해졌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희생보다 나라의 성장을 생각했을 거다. 너는 북 또한 한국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한국은 가능하고 북은 불가능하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네 말이 틀렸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단순히 북은 자유를 억압받고 있으며 한국은 반대로 자유로운 나라야. 그래, 그리고 한국은 아직 윗동네 살고 있는 3천만 명을 활용하고 있지 않다는 거야. 아시아 역사 전문가가 한국은 통일이 되었을 때 미국, 중국 다음에 경제를 가질 만큼 잠재력이 있는 나라라고 말했어. 나는 그것이 두려워. 경제가 두려운 게 아니야. 통일이 되었을 때 군사력이 얼마나 증가하게 될지 상상이 안 돼. 아마 통일하고 50년이 흐른다면 미국을 위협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가 한국이 될 거야. 나는 이와 똑같은 주제에 그래서 일본인이 한국은 일본이 선진국으로 만든 나라다 라고 말하는 것을 봤어. 이봐, 일본은 곧 한국에게 따라잡힐 거야 라고 말했더니 그는 절대 그럴 일이 없다고 말했다. 일본의 경제가 왜 멈춰 있는지 그와의 대화로 확신하게 됐다. 한국에는 일본이 한창 한국인들을 괴롭히던 시절과 내전이 발생한 시절을 겪은 사람이 살아있을 거야. 그 사람은 살아있는 박물관이며 역사를 모두 겪었다. 그리고 지금의 한국을 보면 무엇을 느낄지 너무 궁금하다. 의미 없는 TV쇼 말고 방송사에서 이것을 취재해줬으면 좋겠어. 아마 그 사람들 중 대부분은 친구나 가족을 잃은 경험을 했을 거야. 아마 그들에게는 좋은 기억이 아닐 테니 방송사에서 취재하는 것을 꺼릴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단단한 마음을 가질 수 있었고 한국이 성장할 수 있던 게 아닐까. 한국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괴롭힌 일본에 복수하기 위한 한국인의 복수심이 동기가 됐을 가능성이 커. 그리고 그것이 현대 사람들에게도 전해졌기 때문에 한국은 일본을 좋아하지 않아. 일본에서 만난 한국인과 일본인은 서로 굉장히 친했어. 아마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싫어하지 않는 것 같아. 그렇다면 일본이 한국을 싫어하는 이유는 뭐야? 두 나라는 일방적으로 한국이 싫어하는 건 아니라고 아는데.
나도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노력했는데 결론은 열등감이라는 것 밖에는 대답이 안 되더라고. 내가 쉽게 이기던 상대가 성장 속도가 빠르고 나보다 강해질 것 같은 위기감 같은 거랄까. 독일인으로서 충분히 일본인의 심정을 공감해 월드컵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한국이 성장한 것은 뛰어나게 좋은 두뇌로 인한 것이다. 한국인들은 가난할 때 성장의 중요성을 느꼈고 그들이 찾은 답은 교육이었다. 나는 이것에 대한 책을 봤고 마지막 장을 넘길 때 한국인의 똑똑함에 감탄사가 나왔어. 공산주의만 하지 않는다면 미국은 어디든 지원을 해줬어. 아마 그로 인해서 한국이 성장한 게 아닐까. 미국의 도움을 받은 나라는 성장했으니까. 확실한 건 미국이 도움을 준 것보다 일본이 훨씬 더 도움을 줬다는 거야. 그때 일본의 1년 예산만큼 지원했다. 나도 미국인이지만 한국을 분명 도와줬어. 하지만 그것은 마치 한국의 기적적인 성장을 미국에 의한 것이라고 깎아내리는 것 같네. 하나만 물어볼게. 미국의 도움을 받고 한국처럼 성장한 나라가 또 있어? 우리는 돈과 물자를 지원했고 그것을 효율적으로 운영한 건 한국 정부잖아. 아프가니스탄이나 베트남처럼 횡령했다면 네 말이 웃기지 않아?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